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따뜻한데 앉으라고 줬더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저러니 집으로 들일 수가 있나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이 개차반. 나무가 부러졌네. 어제
빠지지 않게 하려고 그러는 거잖아. 어?
음.
그러니까.
이게 뭘까요? 두루룬 뚠뚠. 세면대.
우리가 아랫집이 없으니 먼저인지 완전히
세면대. 송. 이런 걸 뭐라 그러지?
세면대.
레트로?
아, 레트로?
레... 음, 음,
어, 잘했어.
야. 다 먹었어? 엎드려. 잠깐만.
어제 비가 와서 저녁에 비가. 여기 그 설명 어디야?
지금 내가 세 개 놨더니 저기 쓰는데요.
커피 마시.
이거 이거 쓴다고?
어, 그거 없으면 이거 다 타버리네.
안 되지.
어, 스파이트. 야,
뭐?
철망을 거기다 넣어놓는
근데 설마 여기다 이렇게 둘러.
엄청 빨리 하네.
그래 보이.
어, 혹시 큰데? 벌써 커, 벌써 커. 아, 너무 귀엽잖아? 아, 눈 먹어.
깨끗한 눈을
형이 눈 먹어. 형이 눈 먹어. 형이 눈 먹어.
지금 지금.
지글지글. 됐어. 오. 오. 맛있겠잖아. 바싹 익힌 게 맛있어.
응. 준비할 동안에. 자,
어.
에이에스엠알.
이, 네 의자 이쪽으로 가져오고, 응, 이쪽으로 가져오고. 자기 저쪽으로.
소고기. 얘는 뭐야? 삼겹살.
아니, 자기 여기 앉아도 괜찮은데.
소고기를 주고 기다려 그러면 그거는 고문이지.
<laughs>
응?
구하우스. 오늘 안에 가능한가요?
가능하게끔 해야지요. 행복이. 예. 집 다 짓지도 않았는데 거기 섰어?
행복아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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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맛있는 거 많이 먹었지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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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아이고, 신나요? 뭐 어떻게 밥도 먹었고 간식도 먹었고. 응? 아빠 옆에 가 있어. 뭐 있어?
뭔가.
뭔가 많이 돌아다녔겠지. 가세요.
행복아. 산책 갔다 와서 기절. 코가 나보다 큰 행복이. 이야. 이야. 졸려. <laughs> 아, 졸려.
일어나.
아우, 귀여워.
행복이.
그렇지. 됐다.
<laughs> 엄마 던져달래. <laughs> 공 던져달래. 놔야지, 공을 놔야지 던져주지.
안 되는데. 안 되는데.
아이고, 안 돼. 위험해. <laughs> 안 돼.
아우, 행복이 집이 맨션이네, 맨션.
행복이 꼬리 날라간다.
여기에서 딱 쉬고 있으면 되겠다.
눈 먹어! 안 먹네. 행복이 눈 먹어! 들고 있어. 찍고 있어. 코, 코 봐, 코 봐, 코. 행복이 코. <laughs> 행복이 눈 먹어. 행복이 눈 먹어. 아빠밖에 안 남아. 행복아. 벌써 마음에 드나 봐요.
나와주세요. 일어나!
아니요, 제 집인데요. 발도장 찍었네.
어.
진짜로, 진짜 발도장을 찍으셨어. 음, 따뜻하군. 행복이 집. 행복아, 집 마음에 드니?
아, 깜짝이야.
아니, 나와주세요.
저요?
예.
왜요?
길이 맞춰야 돼요.
따라라라따. 행복씨, 집 어떠세요? 마음에 드세요? 행복씨. 귀여워.
이렇게 하면 되지.
뭐가 돼? <laughs>
들어가, 그럼 들어가잖아.
나왔는데?
아이, 그거는 또 나올 수 있는 거지. 이거.
행복아, 한번 들어가 보자, 다시. 들어가 보자. 안 들어가. 아, 이쁘게 들어간 거 한번. 내가 들어가? 내가 들어가? 행복아. 행복이 코. <laughs> 행복이 여기, 여기 눈 또 있다. 행복이 눈 또 있다.
됐다. 이리와, 행복이. 기념사진 찍자, 우리.
아유, 아유. 아유, 왜 이래. <laughs>
이리와, 이리와. 앉아. 이리와. 행복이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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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쁘다. 앉아.
아, 이쁘다.
앉아. 가만히 있어.
머리 쓰담쓰담.
아니, 얼른 찍어줘.
알았어. 웃으세요.
아, 이쁘다. 하나.
<laughs>
으.
하나 하고 끝났어.
자, 앉아, 앉아. 그렇지. 아, 이쁘다. 어, 앉아.
<laughs>
<laughs>
구독, 좋아요.